안녕하십니까. 제프의 취미의 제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KAWECO 제품의 KAWECO 콜렉션 모델입니다. 이구아나 블루라는 만년필이고요. KAWECO 콜렉션 이구아나 만년필은 이제 굉장히 독특하고 환상적인 색상의 변화를 가진 만년필은 그랜드 케이먼 섬에서만 사는 희귀종인 파란 이구아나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구아나의 황금빛 뇟을 표현하기 위한 금장의 장식부와 알루미늄 특유의 느낌을 살린 매트한 실크 마감은 KAWECO 콜렉션 이구아나 블루 만년필을 더 우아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ib 사이즈는 EF 타입이고요. 색상은 블루 색상입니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제 케이스로, KAWECO 제품은 거의 이렇게 철제 케이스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노란색, 황동색이라고 하죠. 금색 철제 케이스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보증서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그 다음에 KAWECO 제품에 대한 약간의 역사적인 기록을 간단하게 기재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이 이제 KAWECO 콜렉션이라고 되어 있고요. 배럴에 캡에 이제 캡 쪽에 KAWECO 콜렉션 Germany 이렇게 되어 있고요. Nib 사이즈는 EF 타입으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 안에 이제 카트리지는 파란색, 블루 색상과 검정색 이렇게 두 가지 카트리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캡에 KAWECO 문장이 각인이 되어 있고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잘 초점을 잘 못 맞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되나요?
예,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홈이 있고요. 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닙은 금색으로 되어 있고요. 예, EF 촉이라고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카트리지나 컨버터 장착하는 부분을 이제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안에다가 이 안에 이 카트리지를 이렇게 구멍 있는 쪽, 이쪽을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장착을 하면 되겠고요. 장착을 하고 나서 이제 배럴을 장착한 후에 이제 캡을 이렇게 장착을 하면 사이즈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색깔이 굉장히 하늘색? 진한 하늘색인 것 같습니다. 색깔은요. 이제 사이즈는 이게 알루미늄 타입이라 무게가 살짝 있고요. 이제 보시면 철제 케이스와 보시면 보증서, 그 다음에 사용설명서, 그 다음에 스티커, KAWECO 스티커 있고 카트리지 2개, 검정과 블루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별매품은 이제 클립이 별매품으로 최근에 이제 그 KAWECO 정책으로, 본사 정책에 의해서 이 클립이 별매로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이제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클립을 구매 안 하고 제품만 구매를 했습니다. 길이는 이제 오픈했을 때 130mm, 여기 닫았을 때 이렇게 닫으면 105mm, 약 10cm 정도, 10.5cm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지금 캡을 제거했을 경우에는 약 100mm, 두께는 그립존 같은 경우는 10에서 11mm 정도 되겠고요. 요 배럴 있는 쪽은 11mm. 이제 캡은 두께가 좀 있죠? 크기가. 요거는 이제 13mm 되겠고요. 이제 무게는 전체 다 해서 21g 라고 하는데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좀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해당 제품은 알루미늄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재질이 일반 사용자도 무난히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해당 제품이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일반 만년필에 비해서 사이즈가 굉장히 좀 작은 편이고요. 그래서 카트리지도 굉장히 작습니다. 일반 카트리지에 비해서요. 이제 콜렉션이기 때문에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제가 구매한 nib 사이즈는 EF 타입이고요. 해당 제품 여기까지 리뷰하도록 하고요. 해당 내용에 대한 사양이나 부분은 별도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